Oh my, so we're here to do two clothes but ENHYPEN
요즘 전 세계 뉴스들이 연일 한국 소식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눈길을 끄는 장면은 바로 한국 군부대 근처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례적인 풍경입니다. 카메라를 든 외신 기자들은 한 달 살이를 하러 온 외국인들을 취재합니다. 바로 BTS 멤버들의 군전역을 축하하기 위해서 이렇게 많은 해외 팬들이 한국으로 모였기 때문인데요. 정말 오래 기다렸다는 걸 한눈에 알 수 있습니다. 코리아 붐이라고 하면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이름 비티에스는 무대 위에서는 전 세계를 휘몰아친 태풍이었고 무대 밖에서는 희망과 평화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단순한 케이팝 아이돌을 넘어서 문화의 경계를 허문 아이콘이죠. 헐리우드 톱스타들조차 비티에스를 만나면 소녀팬처럼 돌고래 소리를 지를 정도로 비티에스의 영향력은 더 이상 특정 연령대나 팬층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아이부터 어른까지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전 세계 수많은 팬들이 이들을 사랑하고 있죠. 특히 미국에서는 자녀가 비티에스를 좋아한다는 이유만으로 부모들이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기도 합니다. 폭력, 약물, 선정성으로 가득했던 기존 미국 음악과 달리 비티에스의 음악은 밝고 희망찬 메시지를 담고 있기에 청소년들이 건강하고 무해한 콘텐츠로 성장하길 바라는 부모들의 환영을 받는 것이죠. 이처럼 하나의 문화적 전설이 된 비티에스였지만 어느 날 팬들의 마음을 뒤흔드는 심상치 않은 소식이 들려오기 시작합니다. 바로 군입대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당시 한국 사회에서는 비티에스가 끼친 문화적 영향력을 고려해 군 면제를 시켜줘야 한다는 목소리도 적지 않았죠. 하지만 비티에스는 오히려 조용히 그리고 당당히 자진입대를 선택합니다. 가장 먼저 맏형 진이 입대한 날 전 세계 팬들은 눈물을 흘렸고 해외 언론들은 이렇게 평했습니다. 이건 마치 비틀즈의 인기가 최고조일 때 군복무를 위해 흩어지는 것과 같다고 말이죠. 이제 대한민국을 지키는 군인으로 각자의 임무를 마치고 드디어 그들이 돌아왔습니다. 전 세계 팬들의 가슴을 두근거리게 만든 역사적인 순간, 국내 주요 방송사는 물론 씨엔엔, 비비씨, 엔에이치케이를 비롯한 전 세계 주요 언론사와 온라인 스트리밍 플랫폼을 통해 실시간으로 중계되었습니다. 충성 필승 군인다운 인사와 함께 모습을 드러낸 순간 이들을 마중 나온 수많은 팬들 중에는 감동해 눈물을 흘리는 외국인 아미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거대한 인파 속에 유독 눈에 띄는 팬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무려 비행기로 사십 시간 이상을 날아 비티에스의 전역을 직접 축하하기 위해 지구 반대편 브라질에서 온 팬들이었습니다. 브라질 팬들은 알엠과 비가 전역하기 이틀 전부터 한국에 도착해 단순한 여행이 아니라 의미 있는 순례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제대 당일의 감동을 완벽히 기록하고 싶다며 카메라를 들고 비티에스의 흔적을 따라 움직이기 시작했죠. 서울과 경기 곳곳 뮤직비디오 촬영지, 앨범 재킷에 담긴 장소와 멤버들이 자주 가던 카페와 식당까지 비티에스의 발자취를 하나하나 따라가며 마치 비티에스와 함께 걷는 듯한 시간을 보낸 거죠.
가장 눈에 띄는 장소는 흑돼지집이었는데요. 이곳은 비티에스가 연습생 시절 자주 찾았던 곳으로 팬들 사이에선 이미 성지로 불리는 장소였습니다. 내부는 비티에스의 사진으로 꾸며져 있었고 팬들은 고기를 구워 먹으며 행복해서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팬들 중에는 익숙한 솜씨로 고기를 구워주고 김치와 함께 먹는 법, 쌈 싸먹는 방법까지 열성적으로 설명해주는 한식 매니아도 있었는데요. 정말 맛있게 먹는 모습입니다. 팬들이 감동을 받은 건 음식 맛뿐이 아닙니다. 고깃집 주인 할머니는 마치 오랜만에 손주들이 놀러온 듯 직접 고기를 구워주고 밥은 잘 먹고 있는지 살펴주시며 진심 가득한 미소를 지어주셨죠. 팬들은 이 따뜻함에 완전히 반했고 우리 할머니 같아요라고 말하며 기념사진도 찍었습니다. 할머니의 정을 느낀 팬들은 한국이라는 나라가 단지 비티에스의 나라가 아니라 이렇게 따뜻하고 정이 많은 나라라는 걸 마음 깊이 느꼈어요라며 감동을 전했습니다. 맛있는 음식과 할머니의 정, 그리고 비티에스 모든 것이 어우러진 이 하루는 브라질 팬들의 가슴 속에 영원히 잊지 못할 한국의 기억으로 남았을 겁니다. 한국에 직접 올 수 없었던 팬들 역시 마음은 이미 한국에 도착해 있었습니다. 생방송을 보며 땅이 꺼져라 뛰는 그녀들. 정말 그 누구보다 행복해 보입니다. 아이가 어려서 한국에 올 수 없었던 미국의 한 아미는 하루 종일 실시간 방송 앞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화면 속 멤버들이 등장할 때마다 기쁨과 감격이 뒤섞인 돌고래 소리를 멈추지 않았죠. 특히 아르헨티나에서는 놀라운 장면이 펼쳐졌는데요. 현지 아미들은 보라색 풍선과 태극기를 손에 들고 도심 곳곳을 누비는 차량 퍼레이드를 벌였습니다. 차량은 멤버들의 사진과 보랏빛 장식들이 가득했고 거리는 마치 작은 서울처럼 물들어갔습니다. 삼삼오오 친구 집으로 모인 해외 팬들은 실시간으로 전역 장면을 함께 보며 감동을 받기도 하죠. 심지어 어떤 팬은 소주 한 병을 미리 준비해두고 비티에스 멤버들의 전역을 자축하는 홈파티를 열었습니다. 이날만 기다렸어라며 잔을 채우고 자신만의 건배사를 외치는 그녀는 비록 한국에는 오지 못했지만 그 마음만큼은 최전방보다 더 가까이에 있었죠. 방송 언론사는 물론 유명 유튜버들도 멤버들의 전역 장면을 실시간으로 생중계했고 세계 곳곳에서 활동하는 유명 크리에이터들이 앞다퉈 전역 리액션 영상을 올리며 이 역사적인 순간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하이브 사옥 앞까지 팬들의 바다로 뒤덮였습니다. 전 세계에서 날아온 아미들은 마치 즉석 거리 콘서트라도 열리는 듯 응원봉을 흔들고 노래를 부르고 울고 웃으며 전역을 함께 축하했습니다. 이 특별한 경험들은 팬들에 의해 고스란히 영상으로 공유되었고 이를 본 전 세계의 팬들은 하나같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도 꼭 한국에 가고 싶다고 말이죠.
이번에 한국을 찾은 팬들은 오지 못한 팬들의 아쉬움을 대신 전하듯 서울 곳곳을 누비며 전역을 축하하는 현수막, 광고, 팬아트 등을 촬영해 에스엔에스에 활발히 공유했습니다. 놀라운 점은 이 모든 응원과 축하의 메시지가 단지 한국 팬들만의 것이 아니라는 사실인데요. 전 세계 수많은 팬들이 자발적으로 한국을 축하의 무대로 만든 것이었습니다. 국적도 인종도 언어도 세대도 다르지만 비티에스라는 단 하나의 이유로 모두가 하나가 되었죠. 이런 마음을 잘 알고 있던 멤버들 역시 전역하자마자 군복도 벗기 전에 팬들과의 라이브 방송을 통해 소통을 재개하며 여전히 자신들을 기다려준 아미에게 너무나 감사하다고 말했습니다. 마치 전 세계의 팬들이 사랑하는 사람의 제대를 기다린 고무신이 된 순간이었죠. 심지어 한국에 오지 못한 팬들조차 자신의 감정을 담은 영상과 메시지를 만들어 공유하며 비티에스가 돌아왔음을 모두가 각자의 방식으로 축하하고 있는 지금, 비티에스의 영향력은 더 이상 한정된 팬덤의 이야기가 아님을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 세계적 사랑만큼이나 극단적인 사례도 존재했습니다. 전역한 정국을 보기 위해 불법적으로 주택에 침입하려던 중국인 여성 팬이 경찰에 체포된 일도 있었죠. 무사하다는 소식에 팬들은 놀란 가슴을 쓸어내리며 안도했습니다. 이처럼 단 한 명의 전역만으로도 지구 반대편까지 반응하게 만든 비티에스가 다시 완전체로 돌아올 그날엔 과연 한국과 전 세계는 또 어떤 열풍과 변화 속으로 들어서게 될까요? 비티에스가 다시 한번 전 세계를 움직일 날을 기대하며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꿀튜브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꿀튜브 채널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